와, 보여줘. 잘생겼잖아. 파이팅. 잘생기면 더 잘해야지.
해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스텝 한번 가자, 스텝.
Deep three, deep three.
왜 에어가 좀 뒤쪽에 있는 것 같지?
그거 다 깔려있어요. 여기 전체가 다 깔려있어요.
그치? 근데 좀 에어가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발바닥 이쪽이 좀 뛰는 부분이잖아. 점프 쳤을 때.
찢겨놔서 그래.
아니 여기에 없고 여기 있는 느낌이야. 에어가 여기가 튀어나와 있어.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존나 가볍다. 개 가볍다.
1점 차.
아유.
신발도 피곤한가 봐. 5번 말고 5번이고.
화이팅! 화이팅! 어제는 내 신발보다 확실히 편하다 그냥.
어, 씨발.
내가 존나 무거워.
그냥 발 맞아?
맞긴 맞아. 근데 이 쿠션이 나한테 안 맞아. 깔창 하나 더 깔아야 될 것 같아. 좀 딱딱해 나한테. 아, 살짝. 이거 딱딱하긴 해 근데 나한테 지금도.
파울을 일부러 줘.
살짝만 툭 쳐도 그냥 바로 바로 빡이야. 날아가는 척.
이게 다 지금.
잘하더라고 정말.
이동이 살고.
잘생겼잖아.
이동이 살고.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부러운 거 아님? 농구 잘하든 말든 잘생긴 게 제일 부러운 거야.
나는 잘생겼는데 못생긴 사람.
존나 존나 잘생겨.
정말 진짜 부러워.
키도 앵간치 크고.
비율
비율 진짜 그냥 부럽.
내가 존나 이러지.
사람 자체가 부러워.
살도 보고. 심지어 피부도 하나. 근데 내가 운동 잘해.
내가 기생
세영이
살짝 차은우 살짝 그런 느낌.
예쁘게 예쁘게 잘생긴 사람도 있잖아.
그지? 아하, 준영이 형 흔들리나요? 점프 샷 안 들어갑니다. 지금 다시 준영이 잡고 점!
아유 그냥.
이번에도 안 들어갑니다.
동현이 형,
뭐 동현이 형이야 혼자 해 그냥.
잘한다. 정말 잘한다.
서혜진이 여친이 어딨어? 어? 서혜진이 여친이 어딨어? 그거 다 거짓말이야 그거 다. 야야야, 동호생한테 빨리 말해. 예진이 못 나간다고.
박민우 다시 왔던데?
못 나간다 그래.
어, 못 나간다 그래, 못 나간다 그래.
어쩐지
못 나간다 그래.
박민우 다시 왔던데? 왔어. 올해 왔잖아.
유비는 누구야?
정유빈일걸?
유비.
자,
공유빈이 누구예요? 몰라. 걔 피부 까마워. 어? 피부 까만데 여자야.
오케이, go.
약간 야, 박민준.
한 번도 제약이로 한 번도
박민준. 약간 이은호 스타일.
예뻐?
근데 걔보다 피부가
탄광 출신이네.
찬이 형.
아, 이런 말하면 안 돼.
아이고.
따라잡았네?
코너 프레스.
잡아야 돼. 시간 남았어.
3쿼터 남은 시간 50초.
아, 야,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수비력 겁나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해야지, 수비. 와우.
저 5번 형 수비 발 따라가는 거 있잖아. 하이스테.
어.
존나 빨라.
그래? 아, 근데 5번이 형 그지?
벌리는 게 조금씩 벌려. 어, 이거 한번 옆으로 벌릴 때 빵! 다리가 존나 빨라.
쫙 뛰어.